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문제 유형을 같이 봅시다. 다음과 같이 A는 3,5, 그 다음에 B는 1,1, C는 6,-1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쌤이 그림은 미리 좀 그려왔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삼각형인데 넓이 구하려면 우리 밑변의 길이를 뭐라고 잡아볼까? BC, 선분 BC라고 잡아봅시다. 그럼 우리 B랑 C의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밑변의 길이는 충분히 쉽게 구할 수 있어. 그러면 문제는 뭐야? 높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라는 건데, 우리 지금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걸 배우고 있었죠. 그죠? 그러면 밑변이 BC면 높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A에서부터 수직으로 내려온 이 길이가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뭘 하면 되냐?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직선 BC의 방정식과 뭐 사이의 길이? 점 A 사이의 길이를 구해주면 된다는 거지. 이해됐나요? 그게 바로 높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밑변의 길이부터 구해봅시다. B는 지금 1,1, C는 6,-1이니까 빼고 제곱 빼고 제곱 더하고 루트 씌우면 되겠지. 그러면 25 플러스 빼면 마이너스의 2제곱은 4니까 이렇게 루트 씌우면 루트 29가 되겠고요. 이게 밑변의 길이입니다. 삼각형의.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준다고 했어? 일단 직선 BC의 방정식부터 구하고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해서 높이를 구해줄 거다라고 했으니까 예, 직선의 방정식부터 구해봅시다. 일단 지금 B랑 C 요거 두 개만 보면 되지. 그러면 그래서 직선도 구하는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y-1 그 다음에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5분의 2 x-1이 되겠네요. 그래서 양변에 5 곱해줄게. 그러면 5y-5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다. 그러면 2x 플러스 5y 이것도 넘어가서 마이너스 7은 0이다 라는 완벽한 직선의 방정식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BC의 직선의 방정식 구했으니까 AY 뭐를 구해야 돼? 거리 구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럼 거리 공식 써서 또 구해봅시다. 분모는 뭐가 왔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왔으니까 루트 29분의 절대값 a 곱하기 x 6, 그 다음에 b 곱하기 y 플러스 25, 그 다음에 마이너스 7 상수항은 그대로. 요게 직선의 방정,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었죠.
그래서 계산하면 31 마이너스 7이니까 24 이렇게 되겠네. 이게 뭐다? 높이다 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밑변 루트 29, 높이 루트 29분의 24니까 넓이는 12가 되겠네요.